카자흐스탄 내에서 특히 잘 나가는 분야, 바로 K푸드랑 K뷰티인데요. 먼저 음식 얘기를 좀 해보자면요. 올해 삼월 기준으로 카자흐스탄의 K푸드 수출액이 천삼백이십칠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랍니다. 에스엔에스 챌린지 영상 등의 유행으로요. 특히 젊은 천이십 세대의 주목도가 높은 편이죠. 여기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점이 있다면요. K푸드의 인기에 힘입어서 현재 카자흐스탄에서 한국 편의점, 즉 K편의점이 엄청 잘 나간다는 겁니다. 특히 비지에프 리테일에서 운영하는 편의점 씨유가 카자흐스탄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현재 카자흐스탄 내 CU 점포가 사십 개 정도 되거든요. 올해 오월 기준으로 일평균 객수는 국내의 두 배 이상, 일평균 매출은 국내보다 팔십육 퍼센트가량 높았답니다. 매출 대부분은 당연히 K푸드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씨유가 카자흐스탄에서 취급하는 한국 상품 수가 오백여 개가 넘는데요. 점포 매출의 육십오 퍼센트가량이 이 한국 상품에서 나오고 있답니다. 자, 다음으로 K뷰티는요, 더 잘 나간답니다. 카자흐스탄의 화장품 시장 규모는 약 이억 삼천만 달러, 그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러시아부터 중국, 튀르키예까지 말 그대로 해외 브랜드들의 격전지인 셈인데요. 그런 시장에서 한국 화장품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요, 한국산 화장품 수입액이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증가해서 칠천삼백구십구만 달러를 기록하기도 했죠. 특히 스킨케어 제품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요, 한국 스킨케어 제품 수입액이 천칠백이십만 달러, 즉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또 K자동차도요, 카자흐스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올해 상반기 카자흐스탄에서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한 자동차 브랜드, 바로 현대자동차였습니다. 상반기에만 이만 사천이백 대가량을 판매했는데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한 수준이랍니다. 또 현대차에 이어서 기아차도 상반기 판매량 삼 위를 기록하면서 카자흐스탄 내 K자동차의 인기를 실감하게 했죠.